안녕하세요. 위즈덤의 장예지입니다. 오늘은 영산대학교 조리예술학부 Bakery and Beverage 분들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Bakery and Beverage 학과의 전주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Bakery and Beverage 학과 이선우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조리예술학부 분들과 베이킹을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어떤 거 할 것이죠?
오늘 일단 옥수수빵과 계란빵을 할 건데 요즘 코로나 시기여가지고 밖에 잘 못 나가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홈베이킹으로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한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옥수수 콘치즈 빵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이거 국-, 모든 국민이 아는 그 맛 아닌가?
네. <laughs> 그 맛입니다. <laughs> 일단은 안에 채워줄 소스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laughs> 뭘? 네.
얘는 옥수수 캔에서 물기를 제거한 옥수수예요. 얘 넣, 넣어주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도 못 봤어요.
<laughs> 넣어준 후에 얘가 머스타드예요.
머스타드를 넣는 건 또 처음 보는 약간 마요네즈까지는 봤는데 넣으면 더 맛있나요?
네, 맛있을 거예요. 네.
음흠.
<laughs> 저희는 치즈를 많이 넣을 거예요.
좋은 생각입니다.
정, 정량 레시피보다 이렇게 부어주시고 후추를 약간 넣어줄 거예요.
<laughs> 좋은 생각입니다.
약간 맛을 위해서.
음흠.
열심히 섞어주세요. <laughs> 네, 그냥 살살살살 섞어주세요.
으깨면 안 되죠?
이제 모닝빵 가운데를 파줘야 돼요.
네.
가운데를 동그랗게 파줘야 돼요.
이게 맞을까요?
속을 파줘야 돼요. 안에다 넣, 집어넣는 걸로. 이거 토핑을 그냥 숟가락 넣어주면 돼요. 간편하죠?
아하.
이제 이거를 안에 조금 약간씩 넣어드릴게요. 제일 위험한 거부터. <laughs>
<laughs> 바로 터질 것 같은 거부터. 몇 분을 졸이죠?
백팔십 도에서 십 분을 구워줄 건데 오 분이 지난 후에 확인을 한번 할 거예요.
음흠.
왜냐하면 다 익어진 상태고 치즈만 좀 익으면 되는 상태니까.
음.
이제 확인 한번 할게요.
이야, 다 된 것 같은데?
먹음직스럽죠?
오.
배고파.
네, 이 분만 조금만 더. <laughs> 계란빵 이제 완성되었거든요.
이야. 오늘 배가 많이 고프신가 봅니다.
부들부들.
이렇게 해놓으니 제가 만든 것도 뭐 맛있어 보이는데?
네. 요거요?
네.
<laughs>
제가, 제가 빵집 가면 제 거 삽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계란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죠?
일단은 계란을 까서 여기 넣어주세요. 껍데기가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Bakery는 이제 정성이 중요하거든요.
어디다 버리죠? <laughs>
예.
여기요. 이제 어쩔 수 없이 젓가락으로 할
네.
예.
건데 하세요.
어.
아, 약간 노가다, <laughs>
그냥, 그냥.
노가다용입니다.
아이, 맞습니다. 제가 노가다 담당이죠.
노가다 하시는 분. 현란한 손기술이라고 써주세요, 자막.
예.
<laughs> 여기 반짝이 이런 거 뿌리고.
예. 뭐 이 정도면 딱
어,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요.
마르네.
됐고요.
네.
원래 액체류랑 그냥 같이 갈게요.
음, 예.
이렇게 끝까지 다 긁어주는 게 중요해요.
음. 재료를 아낌없이.
네, 팍팍 써야죠. 요걸 이제 핫케이크 반죽이거든요.
네.
원래 덩어리 지지 않게.
네.
네, 파이팅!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뭐야?
이제 안에 계란을 넣어줘야 돼요.
맞죠, 맞죠.
엄청나게 반죽이 많네요.
네.
<laughs>
<laughs>
계란을 한 개씩, 한 반죽에 한 개씩, 두 개가 남네요.
예.
두 개는 계란 후라이 해먹읍시다.
<laughs> 이제 이쑤시개로 노른자만 터트려줘야 돼요.
왜죠?
레시피가 하래요. 이제 대파와 베이컨을 올려줄게요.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주겠습니다. 손 조심하세요.
어, 열기가. <laughs> 바로 데이면 이제 욕 나오고 이제 바로 편집이에요. <laughs> 통편집이에요.
통편집이에요. <laughs> 네 개만 일단 구워볼게요.
통편집.
네, 오늘 저와 함께 이제 빵을 만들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소감 한마디씩만.
약간 엉망진창이었지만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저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오늘 상만 봐도 누구나 할 수 있겠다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음. <laughs> 생각보다 이제 엄청 이상한 일도 많고 <laughs> 재밌는 일도 많아서 그런지 되게 베이킹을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저도 초보자인데. 그러면 Bakery and Beverage 이제 학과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네. 일단 해운대 캠퍼스 안에 있는 조리예술학부 안에 Bakery and Beverage가 내년에 신설이 되어요. 그런데 일단은 저희는 기자재가 정말 좋은 것도 많고 정말 명장님들과 기능장님들 포함한 여러분의 교수님들 통해서 아이들이 즐겁고 편안하게 수업을 할 수 있고 저희 학과 정말 좋으니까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신설학과다 보니까 이제 모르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학과에 이제 이거는 정말 장점이다, 이제 다른 학과보다 좋다라는 장점이 있을까요?
먼저 내년에는 이제 제과제빵실 저희가 원래 한 개였거든요. 근데 이제 두 개로 편성이 되면서 더 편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오븐과 기자재들이 정말 좋으니까 그게 저희, 저희 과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 생겼으니까 이제 다 새 거니까 이제 아무래도 시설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내년에 들어올 신입생분들에게 이제 한마디 해주신다면?
우선 저희 Bakery과가 내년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친구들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정말 다정다감한 친구들도 많고 교수님들도 애착이 많이 깊은 학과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까 만들던 빵이 이제 다 완성이 되었을 것 같아요. 확인하러 한번 갑시다.